자원봉사자 여러분, 그리고 김천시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김천시 종합자원봉사센터장 윤남선입니다. 우리 센터에서는 2020년 자원봉사대회를 이그나이트 대회로 준비하였습니다. 이그나이트란 점화하다라는 뜻인데, 자원봉사자의 이야기를 통해 자원봉사의 가치를 홍보하고 봉사활동의 감동을 나눔으로써 더 많은 시민들이 봉사의 기쁨과 보람을 느낄 수 있도록 봉사활동 참여에 불을 붙이려고 합니다. 청중단 투표에 참여하시는 여러분께서는 자원봉사자의 봉사를 시작하게 된 계기, 마음 따뜻한 감동 사례, 함께라서 신나고 행복한 봉사활동 이야기를 듣고 느끼신 감동을 투표로 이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러분의 공감 투표는 자원봉사 문화를 넓히고 다양한 방식의 봉사활동 방향을 제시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더불어 이 영상을 많이 공유해 주세요. 봉사활동은 어렵거나 거창한 것이 아니라 이웃을 향한 관심과 내 시간과 재능을 나누는 것이라는 것을 알게 해주세요. 자원봉사란 이웃을 위해, 공동체를 위해 나누면 돌아오고 비우면 채워지는 아름다운 부메랑이니까요. 시민 여러분, 자원봉사에 푹 빠진 분들의 각양각색 이야기 끝까지 들으시고 공감을 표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